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에스라 9장 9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723쪽 에스라 9장 9절부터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아멘. 시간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의 곁에 섰더니 커다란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참 청아하도다. 천군과 천사들이 화답함과 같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그 길은 보였고 호산나 찬미 소리 들리지 않는다. 햇빛은 아주 어둡고 그 광경 참담해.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이 세상 다가고 그 땅을 내가 보니 그 유리 바다와 그 후에 환한 영광이 다 창에 비치니 그 성에 들어가는 자 참 영광이로다. 아미난 아직 없으니 그 영광뿐이라. 그 영광 예루살렘 성 영원한 곳이라. 이 영광 예루살렘 성 참 빛난 곳일세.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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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자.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호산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 귀한 예배를 통해서 올려드린 귀한 찬양, 귀한 악기 소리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이 시간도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절에 들려주시는 주의 음성이 우리 심령을 소송케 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주님을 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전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주님 손에 부탁합니다. 능력이 장중에 잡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성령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